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입니다. 오전 열 시 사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죠. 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원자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에스엠알, 여기에 이제 강자라고 얘기가 되고 있죠. 어, 그 다음에 이제 플랜트 사업하고요. 그 다음에 가스터빈이 들어가야 되겠죠. 어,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이 중에서 특히 원자력, 어, 특히 에스엠알에 대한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요. 현재 이런 상황이 이어지다 보니까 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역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예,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어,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어, 눌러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어, 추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문자로 두산이라고 보내주세요. 어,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요 자료를, 어, 알려드릴 겁니다. 요 자료에 보시면 투자 전략과 향후 전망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자료가 필요하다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어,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어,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전략과 전수를 받아보시고, 어, 본인만에 맞는 일 차 목표가 설정 및 수익 실현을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추천주도 나가고 있는데요. 포스코홀딩스 칠월 십일이고요. 십일일날 상승 나왔고, 어, 구월날에, 어, 에스디아이입니다. 맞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십일일에 또 상승이 크게 나왔습니다. 어, 이스페타시스 칠월 구일이고요. 십일일날 상승 나왔고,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 칠월 사일이고요. 십일일날 상승 나왔죠. 현대바이오 칠월 십일일입니다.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장중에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현대로템 십일일이고요. 십사일날에 역시 상승 나왔습니다. 맞죠, 여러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것들 추천주들 굉장히 잘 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에코플라스틱 어떻습니까? 오늘 장중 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어때요? 어제, 어, 보유 의견 드렸었죠. 결국에 오늘 어떻습니까? 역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도 잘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어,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죠.
어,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 원자력 합니다. 그리고 어, 플랜트 사업 합니다. 그리고 가스터빈, 예, 요거까지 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맞죠? 어, 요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원자력과 그 다음에 플랜트, 어, 그 다음에 아, 가스터빈까지 하는구나. 어, 요렇게 판단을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는 우선은 한수원에서 이 체코 원전에다가 도장을 빵깡 찍었죠. 어, 도장 찍었습니다. 그래서 체코 원전에서 들어올 수 있는 수주가 한 어, 사조에서 오조 원 정도의 수주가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팀 코리아가 어, 미국의 가스터빈, 예, 진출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가스터빈에 대한 수, 어, 뭐죠? 매출도 어, 제법 상당히 좀 많이 어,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어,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트럼프가 어, 특히 어, 에스엠알 어, 여기에 대해 가지고 최대 네 배까지 올려라 라고, 가동률 올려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특히 어, 에스엠알 쪽이 가장 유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 이게 유력하냐라고 물어봤을 때요, 여러분들, 어, 왜 이게 유력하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 지금 에이아이 시대로 갑니다. 에이아이 시대로 가고요. 전기에 대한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선두주자 누굽니까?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다. 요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그랬죠. 이 종목은 내려와봐야 육만 원이라고. 그러면 육만 원 자리에서 매수가 가능하다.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엔 어때요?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것이죠. 어, 증권사에서 나온 리포트 하나 보여드릴까요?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원전 대장주는 어, 두산에너빌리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목표가 팔만 구천 원, 칠 점 이 퍼센트 상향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체코 원전 계약에 따라 사조 원의 어, 규모로 예상되는 수주가 올해 중 체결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면서 매수세가 유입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 value chain에서 대안을 찾기 어려운 핵심적 역할을 맡고 있다라고 돼 있고요. 팀코리아의 체코 원전 계약이 유월에 체결되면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수주 또한 오, 올해 중 체결될 어, 전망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두산에너빌리티는 한국형 원전에서 원전 조기기뿐만 아니라 터빈, 기타 부품 등 기자재 제작과 시공까지 넓은 범위에 참여하고 있어 기여도가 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목표가는 칠 퍼센트밖에 올리지 않았지만 그 목표가가 얼마예요, 여러분들? 팔만 구천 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아, 구만 원까지 갈 수 있다. 지금 이 리포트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어, 그래서 팔만 구천 원으로 목표가 상향 조정했다. 어, 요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오늘도 뭐예요? 역시 강세다. 지금 시장은 지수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좀 소외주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소외주가 아니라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왜? 전기가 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핵심은 전기가 필요한데 여기에 대해서 특히 원전에 대해서 어, 가장 효율적이죠. 원전에 대해서 누가 대장인가 봤더니 얘다. 두산에너빌리티다. 그래서 에너빌리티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요거 육만 원 자리에서는 기간 조정이 조금 나온다 할지라도 보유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요또 올라가다가 조정 살짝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 그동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쉬었다가 또다시 어, 급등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 어, 제 의견은 보유 의견이고요. 개인적으로 어, 여기 오 퍼센트 올라갔을 때 들어가기보다는 조금만 기다렸다가 조금 더 다시 빠질 구간이 올 거예요. 그때 강력하게 매수해 보시면 좋지 않겠느냐. 어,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전략과 전술이 필요하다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서 투자 전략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받아가셔라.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일 차 목표가 설정까지 받아가시면 더 좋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 나가니까요. 참고해 주세요. 마칩니다.